세상의 모든 음악 전기현입니다. 세상에 걸식 아닌 밥이 어디 있니? 본래 자기 것이 없는데 서로 걸식하는 거지. 오늘 내 무릎에 네가 기대고 언젠가 올 오늘은 내 무릎에 내가 기대고 걸식하고 남긴 시간에 무얼 하냐고? 열렬히 노동해야지. 영혼을 다듬는 거야. 김선우 시인의 시 걸식이 어때서의 일부를 전해드렸습니다. 짧은 시 한 편에 바다처럼 넓고 새로운 시선이 담겨 있습니다. 본래 자기 것이 없으니 밥은 본질적으로 걸식이라는 말이 굳어버린 생각을 망치처럼 부숩니다. 세상 모두가 본질적으로 지구라는 별에 도착한 이민자이자 망명자라고 생각하면 삶을 바라보는 시선이 많이 달라지죠. 타인의 노동과 배려에 힘입어 마련된 밥. 다른 사람으로부터 온 밥을 감사한 마음으로 먹고 그렇게 남긴 시간에 열렬히 노동해야지, 영혼을 다듬어야지. 시인이 건네준 아름다운 답이 마음을 흔듭니다.